안녕하세요 여러분, 미유예요. 오늘은 제가 이제 민지님께서 택포 만원, 만원박을 구매를 해주셨는데요. 이제 그 택배비를 제외하면 육천 원어치니까 육천 원어치가 들어갔고요. 떡메랑 인스, 도무송 이렇게 구성을 해드렸어요. 빈티지나 귀여운 거 이거 좋아하신다고 하셔서 그것도 최대한 맞춰드렸어요. 그러면은 떡메부터 보여드릴게요. 먼저 이건데 이, 요, 이 떡메랑 뒤에 이 떡메 이렇게 해서 두 떡메 이렇게 넣어주었습니다. 이거랑 그리고 떡메 믹스를 준비를 해봤는데요. 보시면 이 빈티지한 거 이렇게 준비를 해봤어요. 이런 거 정말 다 고퀄인 빈티지 떡메들로 준비를 해봤어요. 이렇게 귀여운 것도 준비해봤고 이런 것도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이제부터는 아, 아직 떡메가 남았는데 이거 대떡메 이거랑 이거 이렇게, 이렇게 두 권 준비해 주었어요. 포장은 다시 오피피 포장해서 들어갈 거니까 참고 부탁드려요. 이렇게 두 개 준비했고 이제 인스랑 도무송 보여드릴 건데 먼저 도무송 보여드릴게요. 이거 이 도무송 이렇게 한 세트랑 이거 같은 시리즈 도무송 이거 한 세트랑 그리고 이것도 역시나 이렇게 같은 시리즈 도무송 이렇게 한 세트씩 준비를 했고요. 그리고 이제 인믹을 보여드릴게요. 인믹도 귀여운 거랑 빈티지한 거 그렇게 최대한 맞춰드렸어요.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어요. 이게 영상을 찍다 보니까 한 화면에 담는 게 정말 힘들더라고요. <laughs> 최대한 노력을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런 꽃인스 또 이렇게 세 장 들어갔고 이렇게 귀여운 거 이 빈티지한 거 두 장, 그리고 이런 인물인스, 까만 너구리님 인물인스, 시월토끼님 빈티지, 블로거 분들 것도 포함되어 있어요. 여기 위에 또 놔둘게요. 아래 공간이 너무 없어서. 이거 크림피치님 거, 이거 꽃 시리즈가 이렇게 들어가요. 그리고 나비 이런 거랑 또 역시나 이렇게 나비, 항상 구성하다 보면 자리가 너무 부족해요. 이거랑 이거, 그리고 이거 꽃 인스 이거 두 개. 그리고 나서 이 프레임, 프레임 이거 세 개. 이건 위에다가 놔줄게요. 공간이 없네요. 이렇게 해서 택미포 육천 원어치 구성을 모두 보여드렸는데요. 보시면은 대떡매는 한 삼천 원 정도 한다고 하면은 벌써부터 육천 원이니까 이것도 역시나 원가 파괴해서 많이 구성을 해드렸고, 그리고 제가 덤은 또 따로 챙겨드릴 거예요. 네, 덤은 또 따로 소량으로 덤 따로 챙겨드릴 거고, 그러면은 구매 정말 감사드리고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. 그러면은 이제 안녕.